저는 그날 밤 거실 한구석에서 떨고 있었어요. 며느리 미라가 소리쳤습니다. 어머니, 제발 좀 나가세요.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아들 태호는 말리지 않았죠. 오히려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노려봤어요. 제가 평생 모은 돈으로 마련한 이 집에서 쫓겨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손자 지민만이 울먹이며 외쳤어요.
할머니 가지 마. 내가 지켜줄게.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이 집은 더 이상 제 집이 아니었어요. 저는 십 년 전 남편의 병원비를 다 쓰고 난 뒤 아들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미라가 말했죠.
어머니가 우리랑 살면 편하시잖아요.
달콤한 말이었지만 실제는 달랐어요. 냄새 난다며 된장찌개도 끓이지 못했습니다. 전화 한 통 쓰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했죠. 구석방에서 눈치밥만 먹는 세월이 이어졌어요. 저는 마치 하숙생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아침마다 미라의 눈치를 살펴야 했어요. 화장실 가는 것도 조심스러웠죠. 제가 움직일 때마다 나는 소리까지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밤늦게 물 한 잔 마시려고 부엌에 나가면 미라가 째려보는 시선을 느꼈어요.
어머니, 밤에 왜 이렇게 시끄럽게 다니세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제가 언제부터 이 집에서 눈치를 봐야 하는 존재가 되었을까요? 남편과 함께 살던 그 시절이 그리워졌어요. 그때는 제가 집의 주인이었는데 말이죠. 하루하루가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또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했어요. 미라의 비위를 맞추려 노력했지만 늘 부족했습니다. 제가 뭘 해도 틀렸고 뭘 안 해도 문제였어요. 저는 점점 작아져 갔습니다. 처음엔 미라가 살갑게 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속내가 드러났습니다.
어머니는 그냥 여기 청소나 하고 계세요. 밖에 나가면 체면 깎이잖아요.
저는 심부름꾼이 되었어요. 빨래, 청소, 손자 지민이의 등하교까지 모든 게 제 몫이었습니다. 미라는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드라마를 보며 시간을 보냈죠. 저는 그 옆에서 묵묵히 집안일을 했어요. 어느 날 친척 모임에서 미라가 대놓고 말했습니다.
우리 집에 가정부 따로 필요 없어요. 어머니가 있으니까요.
그 말에 사람들이 웃었어요. 저는 그 웃음소리가 제 가슴을 칼처럼 후벼 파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가정부라니요? 평생 고생하며 아들을 키운 어머니가 가정부 취급을 받다니요. 집에 돌아온 후 저는 방에서 혼자 울었어요. 남편이 살아 있었다면 이런 취급을 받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비참해질 줄 몰랐어요. 아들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는데 이게 대가인가 싶었죠.
미라는 저를 점점 하인처럼 부렸어요. 물 떨어지면 사오라고 했고 반찬 떨어지면 만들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미라 친구들이 오면 저더러 차나 내오라고 했어요. 저는 그때마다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몇 번이고 태호에게 하소연했어요. 얘야, 내 아내가 나를 너무. 그러나 태호는 늘 짜증 섞인 한마디만 했습니다.
엄마, 그냥 좀 참으세요. 미라가 예민한 건 알잖아요.
아들은 제가 희생했던 지난 세월을 기억조차 하지 않았어요. 태호를 대학까지 보내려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던 제 모습을 까맣게 잊었습니다. 저는 태호에게 말했어요. 얘야, 엄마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니?
엄마, 미라도 힘들어해요. 좀 이해해주세요.
태호의 대답은 늘 똑같았습니다. 제 편은 한 번도 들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문제인 것처럼 말했죠. 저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태호를 위해 얼마나 많은 걸 포기했는지 아들은 모르는 것 같았어요. 젊은 시절 재혼할 기회도 있었는데 아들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제 꿈도 제 인생도 모두 태호를 위해 바쳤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저를 짐짝처럼 여기다니요. 밤마다 혼자 방에서 울었습니다. 이런 인생이 맞나 싶었어요. 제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었습니다. 태호가 어릴 때는 그렇게 엄마를 따랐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차가워진 걸까요? 하지만 저에겐 아무도 모르는 카드가 있었어요. 남편이 생전에 몰래 남겨둔 땅이 매각되며 들어온 십사억짜리 비밀통장이었습니다. 그 돈을 끝내 꺼내지 않았던 이유는 혹시나 아들 부부가 알게 될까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만약 알게 되면 더 심하게 구박할 것 같았습니다. 돈만 노리고 저를 이용할 게 뻔했죠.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에 말했어요.
여보, 이 땅은 나중에 팔리면 당신 몫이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당신이 쓰세요.
처음엔 그냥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로 개발 계획이 세워지면서 땅값이 치솟았습니다. 부동산 업체에서 연락이 와서 매각하게 되었죠. 통장을 받아들고 저는 떨렸어요. 이렇게 큰 돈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이 돈 때문에 더 큰 고생을 하게 될까 봐서요. 몇 년 동안 그 돈은 그대로 두었어요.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아들 부부가 알게 되면 저를 더 함부로 대할 게 뻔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 돈으로 내 남은 인생을 살겠다. 그렇게 마음을 굳혔어요. 이제 제가 주인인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저는 부동산 송 대표를 찾아갔습니다. 오랫동안 숨겨뒀던 통장을 꺼냈어요.
이 정도면 속초의 바닷가 아파트 하나 장만하시고도 남습니다.
송 대표의 말에 저는 가슴이 뛰었어요. 새로운 삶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아파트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니요. 언제쯤 이사 가능할까요?
다음 주면 계약 가능합니다.
저는 그 길로 집을 떠날 날짜를 마음속에 정했어요. 더 이상 미라와 태호 앞에서 눈물 흘리는 건 오늘로 끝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속초 아파트 사진을 보는데 눈물이 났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발코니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 잔 마시는 상상을 했어요. 아무도 눈치 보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부동산에서 나오는 길에 마트에 들렀어요. 오랜만에 제가 먹고 싶은 걸 골랐습니다. 미라 눈치 보지 않고 된장도 샀고 좋아하는 반찬 재료도 샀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이 가벼웠습니다. 이제 며칠만 더 참으면 된다는 생각에 발걸음이 경쾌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송 대표가 말한 게 생각났어요.
여사님, 새로운 시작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정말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육십 년 넘게 살면서 처음으로 제가 주인인 집을 갖게 된 거였습니다. 아들 부부가 여행에서 돌아오기 전날 저는 정성껏 밥상을 차렸어요. 갈비찜, 잡채, 생선구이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손자 지민이가 신나서 외쳤어요.
할머니 최고야. 이렇게 맛있는 건 어떻게 만드세요?
지민이만은 정말 순수했어요. 할머니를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이를 떠나는 게 가장 마음 아팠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담담했어요. 밥상 위엔 이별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이 집의 밥은 제가 차리지 않는다는 의미였죠. 지민이가 물었어요.
할머니 왜 오늘 이렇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냥 우리 지민이가 좋아할까 해서 그랬어. 거짓말이었어요. 마지막이라서 그런 거였습니다. 이 아이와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였거든요. 밥을 먹으면서 지민이와 많은 얘기를 나눴어요. 학교 이야기, 친구들 이야기까지 다 들어줬습니다. 제가 떠나고 나면 지민이가 가장 슬퍼할 텐데 하는 생각에 가슴이 아팠어요.
할머니 내일도 이렇게 맛있게 해주세요.
그래, 우리 지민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해줄 거야. 또 거짓말이었어요. 내일이면 저는 이 집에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지민이에게 미리 말할 순 없었습니다. 아이가 말리거나 아들 부부에게 알릴까 봐서요. 식사를 마치고 지민이를 재우면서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 아이의 잠든 얼굴을 보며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속초 바닷가 새 아파트에서 저는 발코니에 서서 파도 소리를 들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이제야 내 숨이 트이는구나. 아무도 눈치 볼 필요 없는 저만의 공간이었어요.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먹고 싶은 걸 해먹고 보고 싶은 드라마를 마음껏 볼 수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바다를 보며 커피를 마셨어요. 이런 여유가 있다는 게 꿈 같았습니다. 미라의 잔소리도 태호의 차가운 시선도 없는 평화로운 아침이었죠. 손자 지민이만이 제 떠남을 슬퍼하겠지만 언젠가는 진실을 알게 될 거예요. 할머니가 왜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 말이죠. 그리고 며느리와 아들은 돈의 냄새조차 맡지 못한 채 가정부 없는 불편한 집에서 서로를 탓하며 살게 될 겁니다. 며칠 후 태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어디 계세요? 왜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나는 내 집에서 잘 지내고 있다.
무슨 집이요? 엄마 집은 여기잖아요.
아니야, 이제 내가 주인인 집에서 살고 있어. 태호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제가 십사억이나 되는 돈을 가지고 있다는 걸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이제 저는 처음으로 자유를 맛보며 웃을 수 있었어요. 바닷바람을 맞으며 생각해 봤습니다. 과연 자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는 게 정말 옳은 일일까요?